속이 돌덩이처럼 답답하세요? 만성 소화불량의 해답, 평위환을 과학적으로 파헤쳐 봅시다. 소화불량은 각종 스트레스와 기름진 음식, 그리고 신체적 노화 현상으로 발생합니다. 평위환은 자연에서 얻은 천연 소재로 전통의 명방, 평위산을 알약 형태로 만든 것입니다. 핵심은 네 가지 약재, 창출은 습기를, 후박은 팽만감을, 진피는 소통을, 감초는 조화를 돕습니다. 이 약재들은 위장 속 습을 제거하고 연동운동을 조절합니다. 현대과학은 이 성분들의 소화액 분비 촉진과 위장 점막 보호 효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보통 성인 기준 1일 3회, 식전이나 식간에 복용합니다. 다만 제품마다 용량이 다를 수 있으니 설명서를 꼭 확인하세요. 고혈압, 신장 장애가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장기 복용 시 부작용 위험이 있으니 1, 2주 후 증상 개선이 없으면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세요. 평위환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위장 운동 조절과 항염증 효과 등 현대 연구로 그 효능이 뒷받침되는 과학적인 전통 소화제입니다. 더부룩함 없는 편안한 하루, 현명한 복용으로 속 편한 일상을 되찾으세요. 구독하고 건강정보 얻어가세요.